임장생활기록부, 오늘 저희가 온 곳은 동작구 상도동입니다.
Just the way you like it, you like it, the way you like it. Oh, so good, so fresh. Get up on your feet, this is a shakedown.
지금 저희가 온 데가 이제 숭실대 입구역 사거리입니다. 여기 저희 앞에 뒤에 보이는 데가 이제 숭실대학교고 수업 시작하는 시간이어서 학생들 열심히 등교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동작구는 두 번째 왔어요. 그러니까 연초에 흑석동을 받고 이제 거기는 한강변이고 거기 조금 뒤에 있는 상도를 왔습니다. 상도의 별명이 입지는 강남, 가격은 강북이에요. 오른쪽에는 서초가 있고 또 왼쪽에는 영등포가 있습니다. 좋은 위치인데 그만큼 잠재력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상도 한번 쭉 보시면서 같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가볼까요? 상도동을 가치주에 비유하는 분들이 많아요. 주식가치. 왜냐하면 일단 면적 자체가 넓고요. 동네가. 위치도 괜찮고 입지가 강남이라고 <laughs> 말씀을 드렸죠. 입지도 괜찮은데 아직도 낙후한 곳이 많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네, 이런 곳이 곳곳에 아직도 숨어 있습니다. 이 말은 즉 뒤집어 보면 조금 더 개발하고 발전할 수 있다는 잠재력을 갖고 있다는 뜻이잖아요. 상도의 별명 중에 하나가 지주택의 성지입니다. 지주택을 원수한테나 권한다고 하잖아요. 요즘은 원수한테도 안 권한다고 합니다. <laughs> 근데 지주택이 참 우여곡절도 많고 되게 다사다난한데 상도동에는 성공한 사례들이 꽤 많습니다. 준공을 해서 입주까지 한 아파트들이 꽤 많고 지금도 또 현재 진행형이고 지주택뿐만이 아니라 재개발, 모아타운, 뭐 신통기획 같은 크고 작은 정비사업들이 지금 동시다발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순차적으로 신축들이 입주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동네 자체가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는 거예요. 근처에 또 노량진 뉴타운도 있고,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더 변할지가 너무 기대되는 동네 중에 하나가 상도입니다. 상도는 조금 아쉬운 점 중에 하나가 편의시설이에요. 인프라. 왜냐하면 백화점, 대형마트, 쇼핑몰이 없습니다. 하지만 위치가 되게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강남이든 용산이든 이제 그쪽으로 갑니다. 사실 이게 뭐 구가 의미가 있나요? 그리고 여기 이제 대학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상권이 되게 형성이 잘 돼 있고 물가도 비싼 편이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는 전통시장이 또 아시는 상대시장이 또 잘 돼 있고 병원도 또 여러 곳이 있어요. 뭐 보라매 병원이라던가 중대병원, 여의도가 가까워서 또 여의도 성모도 많이들 가십니다.
그리고 여기는 연초에 봤던 흑석의 아쉬운 점하고도 비슷한데 고등학교가 없어요. 여기도. 또 중학교의 학업 성취도가 잘하는 편도 아닙니다. 뭐 나쁘진 않지만, 게다가 또 여기가 반포가 가깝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동작 위치상. 그래서 학원을 또 그쪽으로도 많이 보내요. 학교 때문에 좀 답답해 하시다가 이사 나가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조금 더 가볼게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가을이 왔어요. 네. <laughs> 아, 상도동 저희가 쭉 보고 있는데 경사가 있습니다. 언덕이에요. 저기 이제 건너편 보시면 상도 삼 차, 래미안 삼 차도 언덕입니다. 여기 말고 이제 조금 더 들어가면 골목골목에는 소방차가 못 들어갈 만큼의 그렇게 좁은 길은 정말 경사가 심한 데도 되게 많아요. 동작구가 워낙에 이제 언덕 동네가 많다 보니 열선을 되게 잘 깔아놓긴 합니다. 이게 구의 되게 주력 사업이기도 하고요. 저희가 처음 들어온 단지가 힐스테이트 상도 센트럴파크입니다. 이제 저희가 저쪽 문주에서부터 왔는데 계속 경사가 이어집니다. 차가 지금 쏜살같이 내려오죠. 여기가 이천십이 년 준공을 했어요. 연식이 이제 조금 돼가는데 그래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천오백 가구 이제 대단지고, 여기도 이제 지주택이었습니다. 상도 지주택의 성지. 차가 들어와서 이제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가는 구조예요. 차랑 생활권하고 분리가 돼 있긴 합니다. 주차장이 경사를 이용해 가지고 만들었어요. 사실 상도동이 워낙에 신축 아파트들 순차적으로 지어지다 보니까 전반적인 이렇게 주차난이 심한 동네는 아닙니다. 저희가 여기 온 이유 중에 하나가 여기는 세 가지 장점이 있는 아파트예요. 이제 첫 번째, 역세권. 저희가 숭실대 입구 여기서부터 걸어왔는데 저는 좀 걸음이 느린 편인데 한 오 분 조금 넘게 걸렸습니다. 굉장히 가까워요. 역에서 가깝고. 두 번째, 여기가 초품합니다. 이제 조금 더 가서 초등학교 볼 거예요. 초등학교를 끼고 있는 아파트고, 세 번째, 공원도 옆에 있어요. 상도공원. 그래서 지금 입주민들 왔다 갔다 하시는데 다 운동하는 복장이에요. 사실 그 숭실대 입구역과 대학가 쪽은 되게 번화해요. 시끄럽고 젊음의 활기가 느껴지는데 반해서 한 블럭만 안으로 들어와도 굉장히 조용하고 쾌적합니다. 아이들 노는 소리 막 나고 이제 급커브가 나오고 또 경사 <laughs> 있습니다. 저희 이제 약간 쪽문 쪽, 후문 쪽, 후문인가요? 쪽문인가요? 예, 여기서도 또 이제 카드키 찍고 들어오는 입구가 있고, 계단이랑 여기 엘리베이터도 있고, 그러니까 평탄화를 또 시켜놨습니다. 익숙한 모습이죠. 저희 마래푸나 <laughs> 옥수나 흑석에서 봤던, 네, 이렇게 경사지만 평탄화를 군데군데 시켜놔서 큰 불편함은 없다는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 <laughs> 자전거랑 킥보드 보이시죠? 이제 <laughs> 등교의 흔적들입니다. <laughs> 우리 학생들이, 왜냐하면 요렇게 이제 쪽문으로 나가면 보이시죠? 여기가 상현초등학교입니다.
초품하죠. 뭐 길 조그만 거 하나 있긴 하지만 단지랑 거의 붙어 있는. 네, 그래서 이렇게 나가서 이제 학생들 등교하는 거예요. 네. <laughs> 바로 학교 갈 수 있게. 요 이제 뒤쪽 동은 문 열면 이제 아이들 수업하는 모습도 보일 것 같아요. 초품아. 근데 혁신학교입니다. 네. <laughs> 어쨌든 여기가 그래서 여기 단지에 유치원도 큰 데가 있고 단지 이 층에 있는 상가에 또 이제 초등학생 보습학원 같은 데도 몇 개 있어요. 쭉 이제 또 경사가 이어지죠. 산책길. 여기 산책 많이 하시더라고요. <laughs> 저희도 오늘 운동을 조금 해보겠습니다. <laughs> 보시죠. 단지를 이제 쭉 보고 있는데 이제 단지 안에 슈퍼가 하나가 있고 이제 여기서 요것저것 많이 사시더라고요. 지에스 슈퍼 지나서 계단 올라오면 단차를 이용해서 평탄화를 시켜놨습니다. 여기 또 조경이 예쁘게 있고 크진 않지만 네, 커뮤니티 센터도 있고 위에 또 아파트가 있고 이런 식으로 층고가 느껴지시죠? 여기도 이렇게 또 이어지게끔 산책길도 또 해놓고 조경도 아주 예쁘죠. 나무가 많아서 시원합니다. 바람도 잘 통하고. 네. 가을 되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네. 이제 제일 궁금한 거, 여기 이제 면적이 이십 평대부터 사십 평대까지 있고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국평의 시세가 십사억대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거의 끝에 왔는데 여기 이제 길이 하나 보이시죠? 저쪽에. 그리고 저 건너편에 있는 단지가 힐스테이트 상도 프레스티지입니다. 여기 제가 있는 센트럴파크보다 일 년 동생이고 규모도 절반 규모예요. 근데 지하철역이나 초등학교나 센트럴파크가 조금 더 가깝습니다. 근데 이게 언덕길이다 보니까 차들이 좀 시끄럽게 다녀요. 아무래도. <laughs> 그런 점을 감안해야 되고 이제 뒤가 또 우거져 있습니다. 공원이에요. 상도동을 또 높이 평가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미래의 가치와 잠재력이 또 뛰어나다는 거예요. 크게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정비사업입니다. 크고 작은 지주택, 또 재개발, 모아타운에다가 신통기획까지 굉장히 이제 동시다발적으로 진행되는 정비사업들이 되게 많습니다. 게다가 또 이제 근처에 노량진 뉴타운이 있잖아요. 거기는 굉장히 또 규모가 크고, 그래서 이제 상도까지 함께 거대한 신축 벨트가 형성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 요 이제 역 근처 이제 신축들이 이제 상방 가격을 이렇게, 이렇게 굳건하게 받쳐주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가 우리가 이제 기다리는 서부선입니다. 서부선이 말 그대로 이제 서쪽을 연결해 주는 거고, 이제 여의도 업무지구까지 갑니다. 그래서 여의도의 배후 수요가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 상도가 그게 또 있는 거죠. 그리고 지금 이제 칠 호선이 지나가잖아요, 이 상도동. 근데 이제 서부선은 일 호선, 이 호선, 육 호선, 구 호선이랑 만납니다. 또 이제, 예, 환승의 가치가 더 높아진다는 거고, 근데 아직 삽도 못 떴어요. 삼십일 년 개통 예정이긴 한데 어쨌든 갈 길이 멉니다. 어, 여기서 아이들 소리가 들려요. 어린이집이 또 이 위에 있습니다. <laughs> 여기 이제 상도 지하차도 위쪽에 이제 계단인데 경사 보이시죠? <laughs> 정말 네, 경사가 극강의 경사입니다. 와, 이렇게 낙후한 곳들이 많아요. 여기 보이시죠? 쭉 뒤에는 또 아파트 단지가 있는데 경사가 이렇게 있고, 네, 이게 섞여 있어요. 동네가 낙후한 곳과 네, 새로 신축 단지. 저희가 이제 상도역에서 조금 걸어가지고 한 오 분 조금 넘게 걸었어요. 상도역 롯데캐슬 파크엘에 들어왔습니다. 시작부터 경사가 <laughs> 있네요. 네. 네, 아, 뭐 오랜만에 운동도 하고 좋죠. 여기도 지주택으로 이제 조성을 한 단지예요. 오늘 보는 이제 상도동의 아파트 중에 가장 신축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준공을 했어요. 딱 봐도 <laughs> 새 아파트의 향기가 나죠. 여기는 천 가구가 조금 안 되는 규모입니다. 딱 적당한 규모고 아마 기억하는 분들 계실 수도 있을 거예요. 여기 후분양을 했는데 완판이 됐습니다. 들어오자마자 이제 주차장으로 연결이 되고 단차를 이용해서 약간 층계형 구조라고 해야 되나요? 네, 평탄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다 동들이 똑같이 생겼죠. 기역자 모양. 이 말은 즉 이제 대부분이 이제 남서향 아니면 남동향. 최대한 채광을 많이 확보하려고 신경을 써서 이렇게 지었어요. 네, 가지런히 아주 예쁩니다. <laughs> 보시면 경사 이렇게 쭉 따라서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평탄화를 해놓고 이제 동을 배치한 구조예요. 외관은 되게 예쁘죠? 외관이 모던하고. 여기가 상도역에서부터도 보여요. 그러니까 상도 지하차도 나오자마자 여기 캐슬이 있고, 요 바로 뒤에 이제 신상도 지하차도를 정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교통체증도 나아졌어요. 지하차도가 조금 정리가 되면서. 그리고 여기는 나중에 이제 훗날 서부선이 개통이 되면 단지 뒤쪽에 신상도역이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초등학교는 신상도 초등학교를 배정이 됩니다. 안에는 또 되게 조용하고 쾌적하고 한적하죠. 신축인데도 나무가 많고 연식에 비해서 야외 탁구대 네, 해놨고 운동 공간이에요. 예쁘게 잘 해놨죠. 네. 이제 오후가 되면 아이들 소리가 들릴 것 같습니다. 여기 평형은 이제 이십 평대부터 사십 평대까지 있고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구 평의 시세가 십오억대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신축이고 역세권이다 보니까 네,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저기도 이제 또 계단이 있어요. 되게 멋있게 해놨어요. 그래서 정작 이제 입주민들은 요거 이제 엘리베이터 타면 되니까 경사를 크게 못 느끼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지금 장승배기역이잖아요. 오 번 출구에서 <laughs> 나와서 바로 초역세권 단지 하나 보겠습니다. 여기 상도 파크자이고 쭉 이제 상가역이랑 이제 지하 주차장하고 완전 삼십 초 컷입니다. 또 건너편은 좀 시끄러워요. 공사. 여기 힐스테이트 장승배기 공사 중이고 아직은 조금 어수선한 모습이긴 해요. 여기가 노량진 뉴타운하고도 되게 가깝습니다. 길 건너편에는 동작 도서관이 있어요. 그리고 장승배기 길에 따라서 조금만 걸어가면 노량진역도 걸어갈 수 있는 도보권입니다. 파크자이를 이제 가볼게요. 여기가 상도 십 구역을 재개발해서 이천십육 년에 입주를 했고 오백 가구 조금 안 됩니다. 단지 규모나 이런 데 비해서 조경을 되게 아낌없이, 나무도 그렇고요, 수목들이. 게다가 또 이 뒤에 공원도 있어요. 기부채납 통해서 이제 조성된 공원이 있어서 그 공원도 많이 가시고, 그리고 여기도 사실 조금 경사가 있습니다. 근데 <laughs> 저희가 이렇게 상도 쭉 보면서 느낀 건데 이 정도 경사는 사실상 평지급입니다. <laughs> 그래서 애교예요, 애교. 그래서 여기도 보면 이제 계단이 있고 엘리베이터가 있고, 이제 밑에 보시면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단차를 이용해서 또 밑에가 놀이터도 있고 그렇게 돼 있어요. 이 정도는 뭐 심한 경사는 아니죠. 완만하고 문주 들어오는 길도 살짝 경사가 있었습니다.
지하 일 층입니다.
가볼까요? 음. 여기가 이제 휴게 공간이 있고 놀이터도 있고 어린이집이 또 단지 안에 있어서 알차게 잘 갖춰진 단지. 그래서 여기는 소형 평수만 있어요. 이십 평대, 삼십 평대 두 가지만 있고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구평이 시세가 십육억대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여기 파크자이를 이제 높이 평가하는 이유가 이제 아까 초입에서 말씀드렸던 것 같이 노량진 뉴타운 덕분이에요. 이제 노량진 뉴타운이 가시화가 되면 커다란 신축 벨트에 이제 같이 합류를 할 수 있다는 거고, 여기 또 앞에 동작 행정타운 거기도 있고 지금 한창 공사 중이죠. 위치도 너무 좋고 초역세권, 오늘 본 단지 중에서 가장 초역세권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초등학교가 영화초에 배정이 됩니다. 근데 혁신학교고 조금 멀어요. 꼬맹이도 한 십오 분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라이드 하시는 분들 좀 많고 그런 점은 조금 아쉽습니다.
여기는 이제 뭐냐면 보이시죠? 동작구 행정종합타운. 행정 관련 인프라, 구의 인프라를 이제 여기다 모을 거예요. 근데 여기가 장승배기역하고 아주 가깝습니다. 장승배기역 상권이 워낙에 또 잘 돼 있어서 시너지 효과가 나지 않을까라고 이제 기대를 합니다. 건물 많이 올라왔죠. 되게 멋있습니다. 동작이 보건소라던가 의회 같은 데 이제 여기다 다 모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행정의 또 중심이 되겠죠, 여기가. 네. <laughs> 시너지 효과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상도는 계속 변화하고 있습니다. 시장은 훗날 상도를 어떻게 평가할까요? 임장생활기록부 상도 성적표 보시겠습니다.